여러 함수의 부정적분 1단계, 지수함수의 부정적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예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라고 했는데 부정적분 안에 구해야 되는 함수가 지수함수예요. 2의 x 플러스 6승. 자, 이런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정적분이라는 건 적분을 하는 거니까 미분의 반대죠. 그러니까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의 반대가 부정적분 함수를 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지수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도함수는 어떻게 구했습니까? 2의 x승을 미분하면 2의 x승이 그대로 나온다고 했었죠. 그래서 지수함수 2의 x승의 도함수는 모양이 그대로 유지된다. 자, 적분은 이걸 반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화살표 방향만 바꿔서 적분을 해보면 2의 x승을 적분했을 때 2의 x승이 그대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항상 중요한 거, 적분을 해서 부정적분 함수를 구할 때는 뒤에 적분상수 c를 붙여준다. 이것만 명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2의 x승이 아니라 밑이 2가 아닌 다른 숫자 a의 x승꼴로 나왔을 때 도함수는 어떻게 구했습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a의 x승은 그대로 살아있는데 뒤에 lna라는 로그가 따로 붙는다고 했었죠. 기억나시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걸 적분하면 왼쪽에 있는 ax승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Ax승 lna라는 걸 적분하면 ax승이 된다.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ax승 lna 이런 모양을 적분하는 경우는 많지 않을 거 아니에요. 보통은 어떻습니까? 뒤에 이렇게 lna가 붙어있는 경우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럼 이렇게 ax승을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오히려 그냥 왼쪽에 있는 식을 lna로 나눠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냥 양변을 lna로 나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이렇게 lna로 나눠놔야 왼쪽에 있는 식을 미분했을 때 lna가 새로 생겨서 곱해지면서 분자분모 lna 지워지면서 ax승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ax승을 적분하면 왼쪽에 있는 lna분의 ax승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중요한 거 항상 뒤에 플러스 c 적분상수를 붙여준다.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2의 x승을 적분했을 때 이 부정적분함수는 2x승이 그대로 나오되 뒤에 적분상수 c가 붙는다. 자, 그리고 ax승, 그러니까 밑이 2가 아닌 경우에는 a의 x승을 lna로 나눠준다. 자, 물론 a가 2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a가 2라고 해도 분모를 ln2로 나눈 거 아니에요. ln2는 1이니까 그냥 그걸로 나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부정적분을 구할 때 뒤에 항상 적분상수를 붙이는 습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 다 필기하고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암기까지 마치셨으면 아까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을 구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2의 x승의 부정적분을 구하는 법을 배웠어요. 근데 뒤에 플러스 6이 있는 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얘를 합성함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지수함수 같은 경우는 그냥 밖으로 끄집어 내주면 됩니다.
지수에 플러스 6 있는 건 2의 6승으로 앞에 끄집어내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그냥 상수잖아요. 그래서 아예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 그러면 2의 6승은 그대로 곱해주고 2의 x승을 적분한 값은 2의 x승이다. 거기다가 뒤에 적분상수 c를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2의 6승 곱하기 2의 x승은 어때요? 밑이 같으니까 다시 지수 법칙으로 지수를 x 플러스 6으로 합쳐줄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보니까 어때요? 2의 x 플러스 6승, 그러니까 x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 몇이 있는 것들은 그대로 똑같이 유지가 되는구나. 얘네까지도 포함해서 이 모양 그대로 적어주신 다음에 뒤에 적분상수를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부정적분을 구해줘야 되는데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이고요. 밑이 2가 아니에요. 2가 아닌 5, 2. 그러니까 2가 아닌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을 구해주는 겁니다. 자, 우선 앞에 있는 5의 x 플러스 2승은 5의 제곱을 앞으로 끄집어낼 수 있겠죠. 그리고 뒤에 있는 2의 3x승은 2의 3승의 x승, 그러니까 8의 x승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를 적분을 해주는 건데 얘네를 따로 찢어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5의 제곱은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겠죠. 25로. 자, 그리고 여기 있는 5의 x승을 적분하면 5의 x승은 그대로 내려오는데 중요한 건 밑이 2가 아니고 5기 때문에 ln5로 이번엔 오히려 나눠준다고 했었죠. 그리고 뒤에 있는 8의 x승도 마찬가지로 8의 x승이 그대로 있지만 분모에 ln8로 나눠줘야 된다. 그래서 적분한 모양으로 다시 바꿔주시고요. 앞에 있는 25, 얘는 5의 제곱이니까 지금 지수 법칙으로 5의 지수에 합쳐줄 수 있겠죠. 그래서 x 플러스 2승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x 플러스 2, 지금 5의 지수에 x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어있는 건 그냥 그대로 내려도 상관이 없다. 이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굳이 25를 밖으로 꺼냈다가 다시 곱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5의 x 플러스 2승 같은 것들이 보이면 그냥 적분했을 때 5의 x 플러스 2승 적어두고 시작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부정적분을 구해줘야 되는데 일단 다 쪼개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렇게 각자 나눠놓고 상수는 앞으로 다 뺐어요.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쉬운 것부터 해볼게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5를 적분하면 몇이 됩니까? 5x가 되겠죠. 5x를 미분해야 5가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2의 x승은 적분하면 2의 x승이 되고, 그리고 앞에 있는 마이너스 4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얘예요. 2의 2x승. 자, 우리가 2의 x승을 적분하는 것도 배웠었고, 그리고 2의 x 플러스 몇 승, x 플러스 2승이나 x 플러스 5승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 몇이 붙은 것도 적분하는 방법은 알겠는데, 이렇게 x 대신에 2x, 3x, 4x, x 앞에 어떤 숫자가 곱해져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릴 건데, x 대신에 2x가 곱해져 있다고 해서 합성함수의 적분인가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오히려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2의 제곱에 x승이다. 그러니까 밑이 2가 아니라 2의 제곱이 밑이 된다. 그러면요, 여러분, 2의 제곱은 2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밑이 2가 아닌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입니다. 그러면 2의 제곱의 x승, 이건 그대로 살아있는데 밑이 2가 아니기 때문에 분모에 ln 2의 제곱.
이걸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항상 뒤에 적분상수 붙이는 거 습관을 꼭 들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분모를 봤을 때 ln2의 제곱. 자, 로그에서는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 2의 제곱이니까 제곱을 앞으로 끄집어내서 2 곱하기 ln2, ln2는 1이죠. 그래서 분모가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2의 2x승을 적분하면 2분의 2의 2x승 플러스 적분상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문제로 돌아와서 얘를 적분하면 뭐가 된다고요? 2분의 1, 2의 2x승. 적분상수는 마지막에 한꺼번에 붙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이미 있었던 2를 곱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적분상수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자, 이걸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2의 2x승을 적분할 때 2의 2x승은 그대로 내려오되 x 대신에 앞에 2가 곱해졌잖아요. 자, 우리가 합성함수를 미분할 때는 x 대신 들어간 이 2x를 미분해서 다시 앞에 곱해줬는데요. 이번에는 쟤를 미분한 저 계수, 숫자 2를요, 오히려 나눠주면 된다. 그러니까 2의 3x승이면 앞에 3분의 1을 곱해주고 4x승이면 4분의 1을 곱해주고 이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물론 이렇게 풀기 전에 제가 좀 전에 설명을 드렸었던 2의 제곱의 전체의 x승으로 봐서 ln 2의 제곱으로 나눠주는 이 연습을 먼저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항상 적분상수 붙이는 습관 잊지 마시고요. 자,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